먼저 이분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멜로, 코믹, 사극 모두 장르가 체질인 천상의 배우 천우희.
안녕하세요. 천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분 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 천상 연기꾼 강하늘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강하늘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비인가 봐.
강하늘 씨가 또 놀토 그렇게 또 좋아하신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
아, 네.
진짜요?
그래요? 진짜?
네, 근데 집에서 보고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어요.
아, 이해합니다.
그래서 진짜 죄송해요, 오늘.
아닙니다. 괜찮아요, 괜찮아.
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.
너무 괜찮죠. 그렇게 따지면 여기 있는 사람 거의 다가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
와야 돼요.
아닙니다.
아유, 그럼.
두 분이 함께 나온 이유가 뭐 홍보 때문에 그러신가요?
네. 홍보 때문에. 네.
지금이에요, 지금.
해야죠.
네,
마음껏 홍보해 주시고 어떤 작품인가요?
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일상에 지친 약간 두 남녀가 우연찮게 이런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편지로 인해서 만남과 기다림을 좀 알게 되는 청춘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청춘 영화. 우리 또 신동엽 씨가 또 편지하면 또 예전에 This is 펜팔 많이 하시지 않았어요?
펜팔.
예.
여기는 이제 서신.
아, 서신.
봉화나 서신.
서신.
봉화. 봉화. 연기 키워라! 그러면 이제 좋은 일 있을 때.
주머니에 까마귀 두 마리씩 들고 다녀.
언제 개봉입니까?
네, 4월 28일 개봉입니다.
네, 4월 28일입니다.
야, 적어주세요.
4월 28일.
4월 28일.
428, 구구단 외우면 됩니다. 428.
구구단 아저씨. 앞으로 계속 홍보 일정을 할 텐데 그 멘트를 꼭 써. 예, 꼭 써야죠. 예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아.
자, 이제 홍보는 여기까지고요.
이 귀한 분들 모셨는데.
시간이 없습니다. 아니, 시간이 없는 게 오늘 그
제가 그 쓰고 나온 우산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
제가 영화에서
맞아요.
예.
우산 장수로 나옵니다.
이유가 있었네.
그래서 이거 그 영화에서 실제 쓰였던 소품이고요.
아, 급하게 하시네.
네. 작품 같아요.
예, 그 영화 속에서는 제가 그린 이제 걸로 나오는 소품입니다. 근데 그 우산을 다 확인하시려면 영화에서 확인해.
아이고.
이렇게 홍보 끝낸다니까 여기서 덧붙여서 얘기하는 거 처음이에요.
되게 급하게 꺼냈어요. 되게 급하게.
아, 예.
오늘 그러면 MVP에게 선물로 이 우산 줍니까?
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기 안 됐어요.
안 되는
안 돼, 안 돼.
아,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.
없어요.
예.
자, 여튼 이제 영화 기대를 하면서 본격적인 이제 인터뷰로 갈 텐데요. 우희 씨는 이제 본인 별명이 토마토이다라고 했는데 토마토는 어떤 별명이에요? 토마토.
제가 쑥스러움을 생각보다 좀 많이 타가지고 뭔가 주목받거나 갑자기 저 혼자 막 이렇게 얘기해야 되거나 막 이럴 때 좀 귀까지 빨개져요.
귀까지 빨개져요.
네.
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막 부끄러울 때가 너무 많고.
맞아요.
지금도 형 좀 빨개지고.
이렇게 빨개졌어.
말만 귀 얘기만 했는데.
저걸 이겨내고 30년 넘게 하고 있는.
30년 넘게 하셨는데.
저걸 이겨내고.
주목받으면 얼굴이 좀 빨개진다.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도와드릴 테니까 좀 올라왔다 빨개진다 할 때는 오른손을 들어주시고 우리가 바로 그냥 주먹을.
아, 네.
그건 좀 암호처럼 우리가. 예. 다른 얘기하고 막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 씨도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.
네.
학창 시절과 군 시절에 푹 빠져있던 가요 장르가 있어서 오늘 그 장르가 나오면 나는 자신 있다. 어떤 장르입니까?
그 제가 중고등학교 때 많이 나왔던 게 이제 그 뭐 락발라드라고 하나? 아니 그런 노래 많았잖아요. 근데 너무 가사들이 잘 들리는 이제 노래들이다 보니까 조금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예. 그래도 락발라드는 내가 중고등 시절에 계속 들었던.
그래도 네, 그래도 계속 듣고 했던 노래들이니까.
야다 좋아해요, 야다.
야도 좋아하죠.
아, 야다 좋아했어요. 힘이 센 사람.
<laughs>
혹시 그럼 버즈?
아, 버즈 너무 버즈님 너무 사랑하고.
기대를 좀 해볼게요.
오늘 나오나 보죠?
네?
오늘 나오나 보죠?
잠시 후에. 예, 오늘 이제 저희도 절차가 있기 때문에 잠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있었단 말인가?